저는 지금 탄천 둘레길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저는 계속해서 송파 캐릭터 송송파파 교체 중단할 것을 구청에 요구하고 있습니다. 이곳 탄천에서도 송송파파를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. 이 송송파파를 개발한 지 2년 반밖에 되지 않았다는 거 이제 알고 계시죠? 그리고 송파 상징과 이 캐릭터를 개발해서 보급하는데 약 6억 원을 썼습니다. 지금 송파구청이 새로 브랜드하고 캐릭터 만들고 또 보급하는데 구의회 자료에 의하면 5억 원이 든다고 합니다. 합하면 11억 원인 거죠. 지금 우리 송파 시민의 사랑을 받고 있고 우리 생활 곳곳에 붙어 있고 친숙한 이 송송파파를 다 뜯어내겠다는 겁니다. 결국은 저는 11억 원의 돈이 들어가는 이 작업을 하겠다, 여기 동의할 수 없습니다. 구청장님, 11억 원이면 우리 동네 아이들에게 좋은 오케스트라 22개를 선물할 수 있는 돈입니다. 송송파파 교체 작업 중단해 주십시오.